안녕하세요. 인문학협동조합 장병극입니다.
안녕하세요. 협동조합 강보원입니다.
저희가 사대강이죠. 사대강 중에 대표적인 충남을 관통하는 강이었던 금강의 하구뚝을 보셨는데요. 선생님께서 금강 하구뚝에 대해서 간단하게 이야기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뭐 하구뚝은 말 그대로 서해안의 조석간만의 차이를 인위적으로 조절하기 위해 만든 시설인데요.
네, 네,
이 전북 지역의 넓은 이제 벼 농산, 벼 생산 단지에 서해안에 이제 바닷물들이 밀물 때 밀려 들어오는 것들을 좀 음, 방어해서 뭐 소금기 같은 거를 이제 이렇게 조절하려는 목적으로 어, 만들었습니다.
네,
근데 뭐 벼 생산에는 어느 정도 도움이 됐을지 모르겠는데, 근데 이 갯벌 생태 같은 것들이 인위적인 그 하구뚝에 의한 조절로 많이 파괴가 좀 됐어요.
네, 네, 네.
그래서 이제 철새들도 많이 왔었던 곳이 이제 철새들도 찾아오지 않는 곳이 돼서 좀 이제 생태적인 문제가 발생을 했습니다. 어, 그리고 또 새만금을 개발하면서 더 이런 생태적인 문제는 더 많이 생긴 것 같아요. 이 장항 지역에서 그래서 그런지 이 해양 자원을 이제 더 보존하기 위해서 어떤 노력을 기울이거나 어, 또 국가 단위에서 또 이제 뭐 이 해양 자원을 어떤 기념을 하기 위한 여러 가지 시설들을 만들어서 어, 또 이 장항 지역의 관광 자원으로 어, 또 어떤 연구 자원으로 활용을 하고 있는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국립해양자원관이라는 곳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 조금 보시면서 계속 말씀 나누시도록 하죠.
어머, 흔들리는데 이거?
하지마!
흔들려 이거.
하지마.
이거 제 끝에 가봐. 네, 장항 스카이워크 끝까지 와봤습니다. 갯벌까지 이 아주 높은 난간으로 길이 연결되어 있는데, 예, 무섭네요. <laughs> 지금 물이 빠져서 저 멀리까지 갯벌이 이어져 있는데, 예, 이 넓은 갯벌들이 잘 보존되어야 되는데, 예, 점점, 음, 갯벌도 좁아지고, 어, 많이 없어지고 있다고 해서 좀 안타깝습니다. 어, 많은 사람들이 이 요즘 갯벌을 보기가 좀 힘든데, 예, 이렇게, 예, 오셔서 갯벌을 보고 있는 것 같습니다. 한번 보시죠.
여기가 지금 장항 화물역이라고 이제 지칭하고 있는데 원래 장항선의 종착역인 장항역이었죠.
네, 지금은 뭐 운행을 하지 않아서 좀 황량한 느낌을 주는데요. 네. 예전 서울에서부터, 어, 이어져 온 장항선의 종착역이어서 네. 굉장히 규모가, 아, 크다는 거는 흔적으로도 알 수가 있습니다. 네. 근데 이제는, 음, 뭐 화물 역선으로 썼는데 그것도 지금 사용하지 않는 것 같아요. 뭐 인근에 뭐 중앙이라는 이름을 달고 있는 뭐 초등학교를 비롯해서 뭐 교회, 성당, 뭐 그리고 뭐 우체국이라든지 경찰서도 이 인근에 다 있고요. 어, 군산역과 마찬가지로 장항역 바로 옆에 이렇게 장항에서 제일 큰 시장도 형성돼 있었습니다. 그만큼 뭐 인력과 물자들이 많이 드나들던 곳인 걸 확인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죠?
그럼 여기서 이제 지금 거리에 있는 장항항도 한번 보면은 그 당시 사람들이 서울까지 갈 때 어떤 모습이었을지 조금 더 짐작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네네.
네, 선생님께서 안내해 주시면은 계속해서 장항항으로 한번 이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네, 한번 가보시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가 있네, 선이.
중도시 정도 되는 역 규모예요.
아, 네, 여섯, 일곱, 일곱 개까지 있네. 엄청나네.
아, 선생님 여기가 지금 장항선 옛 도선장인 거죠?
예, 장항항의 도선장이라고 어, 옛날에 이제 여객들이 예, 배를 타기 위해서 어, 모여들었던 터미널이 있던 자리인데, 여객 터미널이 있던 자리인데, 그래서 도선장이라고 했었습니다.
네.
근데 지금은 역시 사라지고 뭐 체육시설이라든지 공원이라든지 예, 뭐 야외 공연장 같은 것들로 이렇게 바뀌었습니다.
네.
탈바꿈했는데요. 저기 이 뒤로 보이는 데가 바로 군산항입니다. 군산항, 여기서 이제 이 장항 도선장에서 배를 타고 한 십 분 정도 어, 가면은 바로 어, 군산항까지 이, 들어갈 수가 있었는데요. 장항과 아, 군산은 행정구역도 다르고 또, 어, 관할하는 도, 충청도와 전라도라는 큰 차이가 있지만 이렇게 바로 눈앞에 보일 정도로 지근거리에 위치하고 있었고, 예, 여객선을 타고, 어, 이동을 하면 십 분밖에 걸리지 않는 곳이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문화적 연관성도 많았고 연담도시로서, 어, 가능성도 많았던, 어, 곳으로 기억이 됩니다. 이천 년도에 영화 박하사탕에 보면 거기에 문소리가, 아, 연인 설경구를 기다리는 선착장 씬이 있는데 그게 바로 장항에서 출발해서 예, 군산으로, 어, 배를 타고 들어올 설경구를 늘 매일같이 저녁에 나가서 기다리는 장면이 영화의 한 대목으로 인상적으로 나오기도 합니다.
아, 예. 네. 네.
그러니까 서울에 에, 갔던, 음, 설경구가 장항선을 타고 이 장항역에 도착한 뒤에 이 장항 도선장까지 와서, 어, 여객선을 타고 군산으로 돌아오기를 바라고 있었던 것이겠죠.
그러면 선생님께서 이제 장항 여기 도선장까지 이제 보여주셨는데요. 오늘 마지막으로 보여주실 장소가 또 한 군데 더 있다고 하셨던 것 같아요.
네, 사실 장항이라는 이 소읍을 전국적으로 유명한, 어, 곳으로, 장소로 알리게 된 계기는 뭐 서울에서, 어, 기차를 타고 내려오는 종착선인 장항역의 어떤 이미지도 있었지만, 사실 뭐 일제시대부터, 어, 해방 이후 산업화 시기까지, 에, 우리나라에서 비철금속을 뭐 가장 많이 생산하던, 어, 장항 재련소가 바로 이 장항항 인근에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장항 재련소, 장항 산업의 중심이기도 했던 장항 재련소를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 요 뒤에 보니까 굉장히 큰 굴뚝이 보이는데요. 여기가 어떤 곳인지 조금 알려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여기가 바로 장항 재련소 자리입니다. 어, 사실 저 공장은 규모가 엄청난데 지금은 에, 폐구역이 돼서 우리가 접근, 가까이 접근은 하지 못합니다. 근데 이 공장의 역사적 유래가 굉장히 깊습니다. 일제시대 때 에, 조선 재련 주식회사로 일제강점기에 지어진 에, 비철금속, 어, 생산, 음, 기지였습니다. 어, 조선에는 사실 식민지 시기에 에, 이북 지역의 공업이 특히 발달했었는데 그의 한강 이남에는 이 장항 지역에 가장 크게 에, 조선 재련 주식회사가 건설이 됐었고요.
네.
해방 이후까지도 그 기능은 계속 이어져 와서 어, 천구백육십 년대, 칠십 년대까지 남한에서 가장 많은 비철금속을 생산한 시설이 바로 이곳이었습니다.
네.
그 이후에 뭐 엘지로, 어, 소유권이 넘어갔다가 그 엘지에서 이제 또 엘에스라는 음, 기업으로 이제 분파되면서 지금은 엘에스메탈, 엘에스산전이 이 구역에 또 다른 공장 부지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 군장 산업단지의 아주 중추적인 이 공장들이 이곳에 다 집중되어 있다라고 볼 수 있는데, 에, 이 장항 산업의 어떤 중심, 음, 지역을 우리가 지금 보고 있는 것이죠. 어, 지금 오늘 뭐 휴일인데도 불구하고 이 둘레, 뭐 장항 지역에 있는 공단뿐만 아니라 군산 지역에 있는 공단에도 굴뚝에서 뭐 연기들이 쉴 새 없이 뿜어져 나오고 있습니다. 군산과 장항 지역의 경제가 침체되어 있다고 하는데, 뭐 이 전라도와 충청도 지역에 에, 가장 큰 규모로 자리하고 있는 공단의 위상만큼 이 산업화 시설의 어떤 면모들을 확인할 수 있지 않나 싶습니다. 선생님 어떠셨어요, 장항?
저는 그 국립생태 어, 자원관에서 본 글귀 하나가 굉장히 인상에 남는데요. 전 세계 지구 생물의 팔십 퍼센트는 바다에 있다.
네.
근데 그 생물들 중에 우리가 인간이 아는 생물들은 일 퍼센트에 불과하다 라는 글귀가 굉장히 인상적이었습니다.
네. 저도 봤습니다.
예. 어, 습지가 굉장히 많잖아요. 갯벌이 굉장히 많은 곳이기 때문에 그 갯벌을 보존할 수 있는, 그리고 사람들에게 많이 알려질 수 있는, 잘 이제 변형시켜 나갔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었고요.
네. 네. 이제 오후가 되니까 이 물이 바로 우리 앞에까지 찰랑찰랑 찰 정도로 물이 쑥 밀려 들어왔네요.
네, 놀랬어요. 예.
이렇게 사실 이 서해안의 조수간만의 차라든지 이 갯벌 생태계 같은 것은 정말 전 세계에서도 유례가 없을 정도로, 그리고 보기 드문, 어, 자연의 어떤 선물이기도 한데, 그런 것들이 이, 이 장항의 어떤 생태적, 어, 발전 변화상을 본받아서 좀, 음, 그 적극적으로 활용을 하기도 하고 보호하는데도 좀 더 많은 사람의 관심을 얻어낼 수 있으면 좋겠다는 생각입니다.
네. 네.